오늘은 약수와 배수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약수와 배수는 나중에 소인수 분해라는 단원이랑도 연결이 돼요. 자, 그럼 이렇게 이렇게 소인수 분해랑 약수와 배수를 같이 배운다면 나중에 덜 고생을 하겠죠. 자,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약수랑 배수는 이런 관계야. 자, 이 곱하기 오는 십입니다. 이렇게 나왔어. 이 앞에 있는 부분 있죠? 요 앞에 있는 이 작은 부분, 작은 게 약하잖아. 그치? 요 앞에 있는 부분은 우리는 약수라고 합니다. 그럼 요 뒤에 있는 건 배수인가요? 똑똑해요. 자, 그래서 얘는 배수라고 합니다. 어, 그러면 곱하기 꼴로 나타내면 약수와 배수를 금방 알 수 있군요. 정확해요. 자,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삼 곱하기 칠은 어떻습니까? 이십일입니다. 그럼 얘랑 얘랑은 이십일의 약수. 자, 삼하고 칠의 배수는 이십일이 있다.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지. 자, 우리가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얘기 들어봤지? 나누어 떨어진다. 이게 글자로도 익숙해져야 돼. 근데 이 너무나 당연한 거를 가지고 니들이 활용을 잘 못해. 그러니까 이 활자로 기억을 해놓는 거야. 글자만 보면 무서운 아이들, 글자에 익숙해지면 돼. 수학에서 나오는 글자 많지 않습니다. 곱의 꼴로 나타내는 게 이 곱하기 오만 십이 되는 겁니까? 아니죠. 일 곱하기 십도 십이에요. 일 곱하기 십도 십이에요. 그럼 얘랑 얘도 뭐다? 약수다. 얘랑 얘랑도 뭐다? 약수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럼 이십을 가지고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이십. 자, 이십은 일 곱하기 이십은 이십입니다. 이 곱하기 십은 이십입니다. 사 곱하기 오도 이십입니다. 자, 그럼 이십의 약수를 구해주세요. 이십의 약수를 구해주세요. 그러면 일하고 이십이 있는 거야. 선생님 쓰는 방법대로 쓰세요. 일 다음에 이십을 썼습니다. 이라고 안 쓰고 이하고 십을 썼고요. 자, 그 다음에 사하고 오를 썼습니다. 알겠다. 우리가 머릿속에 남아야 되는 거 기억을 하셔야 돼요. 소인수분해, 소인수분해. 이게 나중에 소인수분해랑 연결이 된다. 소인수분해랑 연결이 된다. 자, 다시 한번 합니다. 약수와 배수는 뭘로 나타내면 된다? 곱꼴로 나타내주면 된다. 곱으로 나타내는 게 제일 편하다. 곱, 곱, 곱. 알겠지? 이게 나중에 소인수분해로 연결이 된다. 아, 너무 불안해요. 삼십 가지고 한 번만 해볼게요. 삼십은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삼십으로 나타낼 수 있죠? 이 곱하기 십으로 나타낼 수 있죠? 삼 곱하기 십으로 나타낼 수 있죠? 사 안 되고요. 오 되네요. 오 곱하기 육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자, 약수 어떻게 쓴다고요? 일, 삼십, 삼십, 오, 육 이렇게 나타낸다고. 아시겠습니까? 자, 일 곱하기 삼십, 이 곱하기 십오, 삼 곱하기 십, 오 곱하기 육. 자, 그렇다면 A 곱하기 B는 M입니다. 이렇게 나왔을 때 A랑 B는 M의 약수. 그렇지. M이라는 애는 A와 B의 배수 이렇게 되는 거야. 소인수분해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. 오늘 여기까지.